자, 여러분.
광고홍보학과 선배님들,
21년도 졸업생 여러분,
광고홍보학과 학우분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이제 대학에 들어와서 서로 이렇게 가까운 인연을 맺고 이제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녹록지 않은 그 세계에 출발하기 때문에 많은 걱정이 앞섭니다. 이 광고나 홍보 분야에서는 어쨌든 위기 상황에서 더 빛을 발해야 되는 그러한 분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눈높이에 잘 맞춰서 그동안 본인이 개발한 것을 잘 찾아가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러한 곳은 있으리라고 봅니다. 참 어려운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 나가게 됐는데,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앞으로 하고자 하는 일에 여러분들 소원대로 잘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21학년도 졸업생 여러분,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시절이라서 여러분들 얼굴도 못 보고 떠나보내는 게 너무 안타깝고 미안하긴 하지만 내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하던 말이 있죠. 위기는 바로 기회라고요. 지나고 보면은 정말로 위기일 때는 많은 사람들한테 기회가 다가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헤쳐나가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졸업생들 모두 다 잘 되시기 바라고요. 졸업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광고홍보학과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18학번 윤아름입니다. 18년도에 입학하여 선배님들을 배웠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선배님들이 졸업하신다는 사실에 너무 아쉬워요. 선배님들이 졸업하시고 나서도 하고 싶으신 일, 이루고 싶으신 일 모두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잊지 마시고 가끔 찾아와 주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광고홍보학과 선배님들 18학번 유수라입니다. 제가 신입생 때부터 함께했던 시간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을 앞두고 계신다니까 많이 아쉽네요. 선배님들 덕분에 너무나도 따뜻했고 행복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앞으로의 길도 항상 뒤에서 응원할게요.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1년도 졸업생 여러분 졸업 축하드립니다. 앞으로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광고홍보학과 학우분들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와! 일단 이제부터가 또 시작이니까요. 이 광홍의 에너지를 밖으로 무한히 펼쳐나가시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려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만나뵈지는 못했지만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항상 건강하시고 또 원하시는 꿈들 모두 이루시길 바래요. 파이팅!
졸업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에 졸업하시는 네.
선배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졸업 축하드립니다.
야, 와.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나이스. 앞으로 창창, 앞길 창창, 창창이.
창창,
선배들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졸업하고 나서도
우리 계속 연락하는 거다.
김 과장 그 X가 너 아프게 해도
박대리 그 미친놈이 주말에 연락해도
바보같이 울지 말고
우리 이거 마시면서 푸는 거다.
네, 이번에 졸업하시는 17학번 여러분, 정말 4년 동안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달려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저 군대 가기 전에 많이 챙겨준 16학번 동기들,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졸업하는 모든 선배들 졸업 안 하면 안 돼?
응? 안 돼? <laughs> 네, 이번에 졸업하시게 되는 선배님들 모두 아쉬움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 아쉬움 저희가 모두 갖고 갈 테니 여러분들은 졸업 후 설레임만 가득한 앞으로의 날을 저희들이 응원을 하겠습니다. 선배님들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합니다!
아, 1호 드디어 졸업하네.
야, 이번에 17학번도 졸업하더라.
응? 진짜?
응?
야, 근데 나는 16 애들하고도 20살 이후 연락을 안 했어. 야, 근데 너는 재정이 형이 돈 갚았어? 응?
맞다.
안녕하세요. 청운대 광고홍보학과 여러분, 우엉입니다. 소식을 들었어요, 여러분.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원래는 다 같이 만나고 술도 한잔하고 축하한다고 박수도 주고받고 해야 하는데 비대면으로 진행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뭐라도 축하를 드릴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우연한 기회로 만나서 그 강연 하루 동안 여러분과 함께 했을 때 되게 행복했고 저는 대학 동문 후배가 좀 더 생긴 것 같아서 되게 기뻤어요. <laughs> 제가 나온 대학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하루가 되게 행복했어서 마치 제 후배님들을 졸업 보내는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이제 뭘 해야 되지 막막하시기도 하고 뭔가 새로운 걸 이미 시작한 다음에 졸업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든 분들이 지금이 끝이 아니고 정말 새로운 시작이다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무엇이든 간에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 적게 일하시고 많이 버시고 그런 사회인이 되시길 바랄게요. 졸업 축하드립니다.
함께여서 고맙고 이해해줘서 고마워. 우리 같이 한 시간 참 많은 일이 있었지. 돌아보면 우리는 비슷한 거 하나 없지만 이렇게 노래할 때 세상을 다 가진 듯해.
수많은 길이 있고 다른 하루를 살지만.